안녕하세요. 생명마루 대전점 송준호 원장입니다. 날씨가 차츰 싸늘해지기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이렇게 추운 계절이 시작되면 관절 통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지시는데요. 기압이 떨어지고 찬바람이 불면 관절 내부의 압력이 감소하여 붓기가 더욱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손가락이나 무릎이 쑤시고 부어서 아픈 어르신들께서는 흔히 관절이야 라며 나이 들면 당연한 현상으로 여기시는데요. 그러나 관절염에는 나이 들면 발병하는 퇴행성 관절염이 아닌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달리 류마티스 관절염은 2년이 지나기 전에 관절 조직이 파괴되기 시작하여 10년이 경과하면 대부분의 관절 조직이 파괴되어 관절의 변형을 초래하게 되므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활액막과 그 주위 조직에 만성염증이 생겨 관절 부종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점차 주위의 연골과 뼈로 염증이 퍼져나가 관절을 파괴하게 되고 변형을 초래하여 기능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관절의 변형으로 손가락이 뒤틀리거나 무릎이 완전히 O자로 변형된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절 증상 외에도 전신적인 발열과 쇠약을 잘 동반하며 염증이 피부나 눈, 혈관, 콩팥, 폐, 그리고 신장 등을 침범하기도 합니다. 원인은 명확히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면역 체계에 문제가 발생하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뿐 아니라 유전적 요인도 중요한 인자라고 알려져 있어서 가족들 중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 30, 40대에 발병하고 여자가 남자에 비해 3배 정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폐경 초기에 발병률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증상은 주로 관절이 붓고 아프며 움직임이 제한되고 뻣뻣한 느낌이 있습니다. 손, 손목, 발, 발목, 팔꿈치, 어깨, 무릎, 고관절, 목 등의 양측이 함께 나타나고 오래되면 변형이 발생합니다. 관절의 돌출부가 만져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침에 뻣뻣한 느낌이 있고 좋아질 때까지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조조강직 현상이 있습니다. 미열과 발한, 체중 감소와 같은 전신적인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은 다음과 같은 증상 중 4가지 이상이 나타나고 6주 이상 증상이 지속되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첫째, 조조강직이 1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 둘째, 세 부위 이상에서 나타나는 관절염 증상. 셋째, 손이나 손목 관절의 종창. 넷째, 좌우 대칭적인 관절염 증상. 다섯째, 류마티스 결절. 여섯째, 혈액검사에서 나타나는 류마티스 인자의 양성 반응. 일곱째, 방사성 촬영 검사상의 이상소견. 이렇게 7가지 증상 중 4가지 이상이 6주 이상 지속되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양방에서 시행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 방법에는 크게 약물 치료와 수술요법이 있습니다. 약물요법으로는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제와 스테로이드, 항류마티스 약제, 그리고 TNF 차단제 등이 있는데 염증을 차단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완치가 아닌 대증요법이기 때문에 평생 복용해야 하며 부작용이 만만치 않아 어려움이 많습니다. 수술요법은 관절이 변형되어 운동 제한이 있는 경우에 시행하게 됩니다. 한방에서도 양방과 마찬가지로 물리치료와 운동치료를 시행하면서 뜸요법, 부항요법, 침치료, 봉침요법, 한약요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법들은 항염증 작용이 우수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근본 원인이라 할 수 있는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에도 매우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염증을 유발하는 인스턴트 식품이나 탄산음료, 가공육 등을 피하고 항염, 항산화 작용이 큰 채소나 과일, 생선 등으로 식단을 꾸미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체중 조절도 병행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합니다.